청소년의 사망 원인이 어느 해보다 높답니다. 올해가 이천 년 들어서 십 년째 자살률 중에 가장 올해가 높다는 추세 통계를 보면서 특별히 여학생이 삼십 점 삼 퍼센트로 남학생 이십 점 삼 퍼센트 높고 고등학생이 이십육 점 사 퍼센트로 중학생 이십삼 점 오 퍼센트 높다고 집계됐네요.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청소년 인구 비율은 점점 줄어들지 않습니까? 이천육십 년에는 십일 점 일 퍼센트로 떨어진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 사실상 우리나라만이 겪는 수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 날 영원이를 수험장에 보내고 제주도에 급한 회의 가서 갈 때 열 시 이십 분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공항에 도착해서 아시아나를 딱 타는 순간 수능인지라 두 시간을, 어, 소음, 지금 애들 듣기 평가하는 거죠. 뜰 수 없다는 거예요. 두 시간이나 기다렸습니다. 아무도 컴플레인 못합니다. 대한민국에서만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에서만. 애들이 시험 보니까 외국 사람들은 왜 뭐 때문에 문제가 있는지 물어봐도 그냥 다 그대로 설명하는 겁니다. 올해 시험 본다니까. 끝이에요. 외국 사람들 시험을 보-, 각자 보는데 왜 비행기 안 뜨냐고. 아, 우리나라는 그래. 그런 나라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많이 부탁을 드립니다. 제 마음속에 오늘 빌립보서 사 장을 읽을 테니까 여러분 들어보세요. 어떤 것 때문에 감사해야 하는지 아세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으로 사실은 추수감사절 설교는 다 전달된 겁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바울은 지금 옥에 갇혀 있으면서 로마로 압송되어 가면서 루디아로 말미암아 세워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할 수만 있다면 기뻐하십시오. 왜? 우리가 주 안에서 구원을 받았으니까 환경은 어떻든 간에 기뻐하라. 다시 말하는데 기뻐하라는 겁니다. 아무리 봐도 기뻐할 만한 것이 없는데요. 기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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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여러분, 예수 안에 있다는 게 기쁜 겁니다. 예수 안에 있다는 게 은혜잖아요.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그 기쁨이 옆 사람에게 관용을 베푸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구원받은 게 확실하면 바로 그 구원을 받은 것을 전하게 되어 있어요. 어떤 사람이 그런 글을 썼어요. 자기 눈에 잘 보인다는 것은 바로 그런 내가 그런 사람의 가능성이 높다라는 글을 썼어요. 자기 눈에 타인이 무엇인가가 잘 보인다는 것은 바로 그런 내가 그런 사람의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서 성질이 안 좋은 사람이 눈에 잘 보이는 것은 자기 성질이 안 좋은 것이다. 그럴듯해요. 교만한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 눈에 거슬린다. 왜 그러냐면 자기가 교만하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반대로 할게요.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사람들은 서로 함께 기뻐하는 자를 찾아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기뻐하기 때문에 함께 기뻐하며 또한 친절과 관용을 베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눈에는 뭐가 잘 보이십니까? 정말 여러분 눈에 하나님의 은혜가 보인다는 건 내가 은혜의 사람입니다. 누가 회개하는 줄 아세요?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는 눈이 있는 사람이 회개합니다. 회개는 누군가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보는 눈이 있는 사람이 회개합니다. 누가 감사하는 줄 아세요? 자기 자신의 한계를 맛본 사람은 감사합니다. 자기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지금 노란 접시에 감을 제가 오늘 아침에 일곱 개 땄습니다. 약을 한 번도 치지 않았습니다. 한 해를 겪으면서 그 작은 나무의 가지에 감이 일곱 개 달렸습니다. 열매는 항상 수동적으로 맺힙니다. 열매는 항상 수동적으로 맺히는 거예요. 눈에 안 보이는 순간 밤새 꽃이 피고요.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 인생이 수동적입니다. 내가 아무리 발로 뛰어도 우리를 끌어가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가야 됩니다. 어, 이번 추수감사 주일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은혜의 교회가 이런 성도 되게 하소서라는 기도를 혼자 드리며 여러분 감탄사를 많이 연발하세요. 말끝마다 감사하고 말끝마다 감탄사를 연발하세요. 여러분 하나님도 사람도 그래요. 저는 어떤 사람 좋아하냐면 표현 안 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 표현해야 돼, 표현해야 돼. 어떻게든지 표현하십시오. 감탄하세요. 산을 보면서 와, 단풍 보면서 와, 뭔가 밥 먹으면서 맛있네요. 꽃을 보면서도 와, 멋있다, 아름답다, 와, 감탄하셔야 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게 우울증입니다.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게 옆 사람 다 보세요. 힘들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아프지 않은 사람이 없고요.
힘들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은 그렇게 말하지 않을 뿐이에요. 다 힘들어요. 그런데 바울이 말합니다. 기뻐하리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힘들고 어려울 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거예요. 표현하라는 거예요. 표현하라. 하나님, 제가 이렇게 힘드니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를 붙잡아 달라고 표현하라는 거예요. 감탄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말해봐라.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뻔뻔한 녀석 되시면 안 돼요. 그만큼 줬는데, 너에게 그만큼 은혜 줬는데, 내가 너를 그만큼 지켜줬는데 참 뻔뻔한 녀석이구나. 제가 하나님 앞에 어제 회개하면서 저는 참 뻔뻔한 녀석입니다. 참 많은 걸 받았어요. 받은 것만큼 뭘 그렇게 고백했겠어요? 제가 하나님 앞에 참 감탄하지 못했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아, 내가 정말 감사하려면 내 자신의 한계를 맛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찾아야겠구나. 염려할 게 있으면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랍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셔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있어요. 믿습니까? 여러분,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기뻐할 수 있어요. 어려울 때 찬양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힘들 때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어떤 분이 글을 썼는데, 사자는 조용히 말해도 무섭지만 토끼는 인상을 써도 무섭지 않은 거예요. 사자는 조용히 말해도 무서운 거예요. 표정보다 중요한 것은 능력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신 거라고요. 그래서 기뻐하는 거예요. 이길 수 있어요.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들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을 하나님께 아라세요. 아뢰세요. 그리하면 모든 것에 알고 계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하지 않습니까? 이게 진정한 감사함이겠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 좋아하세요? 친절하고 관용을 베풀고 감사합니다. 말끝마다 감사, 말끝마다 감사하네요. 이런 사람을 좋아하세요? 저도 표현도 하지 않는 뻔뻔한 사람을 좋아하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눈에 어떤 사람의 인생으로 살기 원하세요? 감사하는 거예요. 지나간 시간을 되돌아보면 감사하다고 말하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도 더 주고 싶으실 거예요. 이천십구 년을 이제 어느덧 십일월이 지나가면서 마무리할 때가 됐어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대잖아요. 마음과 생각을.
왜 가족들이 예배 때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 드리게 하시냐면, 여러분, 가족이 있다는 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함께 찬양을 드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하나님께 보여드리자는 겁니다. 감탄하며 감사하고 보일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많은 축복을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찬양을 드리고 마칠게요. 여기 이름이 이렇게 써 있어요.